네, 오늘 며칠이고 오늘 십일월 오일이고요. 샴드밍입니다. 잠깐 이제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 만 삼천팔백 싸다. 어, 그리고 블루라벨 사면 미니도 같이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두, 아, 두 병 동시구매시네. 두 병 동시구매시 이거고, 신도 코스도 두 개 있고요. 다 있어요. 미야기쿄에, 그리고 여기 십오, 십이, 십팔 락키 십이 싱배랑 페드로 히메네즈. 페드로 히메네즈 공항보다는 쌀, 쌀 겁니다. 공항이 삼만 얼마였으니까 그래도 이만 오천이면 일본 국내에선 최저가지 않을까 싶긴 해. 삼만 구천에 엑소? 또 내용물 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패키지만 달라. 적당히 이제 스탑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번처럼 막 이상한 거 뜰라나? 아, 뜨면 안 되는데. 뭐 이렇게랑, 그리고 말차. 터렛은 이제 십오는 들어오면 좀 걸립니다. 수입사에서 아직 이제 안 들고 와가지고, 제일 이제 먼저 들고 오면 수입사 홈페이지에서 제일 먼저 풀려요. 그때 이제 보고, 아, 이제 곧 있으면 다른 데 풀리겠구나 하면서 보고 있는 거죠. 이거 로셔스도 나름 괜찮습니다. 만 칠천육백이 정가가 만 팔천칠백인 그랬을 텐데 샴드밍이 좀 더 싸긴 하죠. 뭐 보모가 추가됐는데 십오고요. 시리오 국회 스급입니다. 가격, 가격이 안 적혀있네. 아, 여기 있구나. 보모가 십이도 있고 십오도 있고 십팔도 있네요. 그래서 가격 참고하시면 되고, 옥토모는 십육 점 일이랑 십육 점 이가 남아있습니다. 발렌타인 이제 크리스마스 리저브 <laughs> 귀엽네. 삼천칠백사십이니까 삼천사백이네. 면세받으면. 라프로익 십이 씨에스 이만 사천, 이만 이천. 오일드 파티큘라 좀 저렴한 편이죠. 가격만 생각하면, 네임밸류에 비해서 생각하면 저렴한 편이죠. 이쪽이랑 뭐 이쪽은 뭐 다 아시죠? 네, 그대로 있습니다. 어, 캠벨타운 로코 있습니다. 정가. 이야, 저렴하다. 저렴해. 이쪽이도 아, 여기 또 있네요. 예. 브룩라디 쪽이랑
最近足の衰えが気になる方多いと思います。でもサプリって本当にいいのと思っていませんか？
키스.
そこで今日ご紹介するのは日本で最も飲まれている足のサプリ、サントリーロコモア。このロコモアには根拠があるんです。足の筋肉と膝関節 両方にアプローチできる独自のよん成分を配合しているのはロコモアだけ。
파크라스도 참 저렴한 편이긴 하고요.
しかも筋肉成分と軟骨成分が足の筋力を維持し、歩く速さを維持することがこのように報告されているそうなんです。
뭐 대충 이렇게랑 이쪽 라인도 뭐 이제 다들 아시죠? 근데 똑같이 있어가지고
きゅうじゅうろくパーセントの方が
이거 삼십칠 년 요거 누가 백오십? 백오십에 준다고 했었었는데 일본 가격이 이, 삼백만 원인가 정가가 비싸긴 하더라고. 돈 없어서 거절했겠는데 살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뭔가 뭔가 뭐 이렇게랑 팔 년이다. 여러분 이거 지금 다른 데서는 품절해놔서 못 구한 건데 샴드뱅이 진짜 정가 사만 얼마거든요. 근데 삼만 사천이면 정말 저렴한 편이니까 이거 꼭 무조건 한 병 사시는 거 추천. 싱크스도 쓰고 본버거스는 지금 나갔나 봅니다. 싱크스만 남아있는 걸로. 싱크스도 그래도 만 칠천원 싸요. 면세 받아서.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비코는 지금 다 나갔고 나중에 추가될 겁니다. 아직 물건 더 들어올 거라서. 그리고 이쪽은 하고 뭐 대충 이 정도의 이제 와인 쪽 보시죠. 와인인데 다들 좌측 하단 봐달라는 게 여길라나? 보시면 아십니까? 근데 솔직하게 상자가 많아서 깰까봐 나 뭐 보여드리진 못할 거 자세히. 이 정도만 뭐 하면 아시지 않을까요? 이쪽이 이제 제일 그 비싼 쪽이잖아요. 이게 찍는 게 참, 아. 이제 십구 일부터 이제 완전히 도쿄니까 아마 이제 샴드뱅 영상이 이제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마 누군가 해주겠죠? 근데 찍는 게 보통 일이 아니다 보니까 네, 보통 일이 아닙니다. 참 찍는 것도 참. 여기는 일본 이제 와인 쪽으로 해가지고 누군가는 해줄 거야. 이제는 제 가게 물건이 보통 다 올라오지 않을까. 주변 콜라보샵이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쪽 실버오크 와인 쪽도 한번 마셔보고 싶은데 연수가 참 여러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는 진짜 구하기 힘들어서 떡, 떡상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개떡락한 이제 와인 중에 하나라고 들었습니다. 뭐 대충 이 정도면 됐으려나요? 그러면 수고!